자, 자연치가 갖고 있는 두 번째 광학적인 특성은 바로 이런 겁니다. 치아의 색상을 볼 때 치아의 색상이 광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metameric effect를 피하기 위해서 이 사람의 텍스처는 원래 좀 이렇습니다. 보철물을 만들게 되면 뭔가 좀 자연스럽지 못한 contour가 만들어지겠죠. 그 contour가 만들어지는 것 때문에, 자, 이거는 코어의 경계면을 또는 치아의 명도를 조절해주기 위한 layer입니다. 그래서 deep dentin을 이용했고, 이렇게 구강 내에서 조절이 안 돼 있어도 2mm까지는 삭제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굴곡은 있되 거칠지 않고 광택면이 있는, 거칠되 거친 면은 이렇게 존재를 하되 그 거친 면 주위에는 광택이 있는 이런 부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자, 이제 dentin과 티가 이제 얻어졌으면, 빌드업이 되었으면 이제 그 위에 안쪽에 reflection 되는 dentin 구조를 좀 더 characterize 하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effect 3 또는 effect 4, 그 다음에 여기에 white modification SS1 뭐 이런 것들을 섞어서 명도를 줄 수 있는 부분에 명도를 주는 거고요. 자연과 유사한 치아를 만들어내려고 이렇게 다들 모여서 공부를 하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장인 정신을 갖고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우리나라 치과 기공사고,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항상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.
사실 얼마 전까지도 상당히 어려운 시기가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대한치과기공사협회와 저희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회장님께서 화환도 보내주셨고 김명규 수석부회장님께서 오셔서 축사를 해주시게 됐습니다.
오늘 도당 이 자리에 손영석 협회장님께서 참석하셔서 여러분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드려야 마땅하나 오늘 여러 가지 일정상 <clears throat> 참석지 못하고 제가 대신 격려사를 대독하게 돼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.
없으세요? 네, 그러면 제1호 의안 2012년도 회무보고회 건은 이것으로 토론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협회 총회에 평점을 부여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 해서 안건을 좀 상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이걸 원하는 거잖아요. 실제 기공계는 이걸 원해요.